김종규, 두경민. 자, 김태술이 두경민에게 자신감 있게 석점 들어갑니다. 동점 3포인트 두경민.
지금은 김주환 선수의 미스입니다.
두경민, 라건아가 끌려 나왔습니다. 먼 거리, 먼 거리 석점 터집니다.
우와.
두경민, 두경민, 두경민을 말릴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라건아 선수가 짧게 지금 도움 수비를 하고 빠졌지만 스크린에 완벽하게 걸렸기 때문에 지금 빠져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또 외곽에서 석점슛 능력도 있기 때문에 상대하는 수비 입장에서는 좀 막기가 어렵죠.
네네. 예.
네, 드디어 두 선수가 이제 같이 나왔네요. 아, 두 선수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꼬마 팬이 예,
두 어린이 팬이 예, 함께 지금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옆에 친구한테 지금 같이 하라고.
<laughs> 지금 삼총사.
아,
네.
들어가겠네요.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72대 69.
네,
중요한 자유투입니다. 김시래.
네, <laughs> 기도하는 친구들.
자유투 1구 성공. 과연 이 친구들의 기도가 통하게 될지. 김시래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석점차. 자,
어린이 팬들을 수소문을 해서 오늘 경기장에 초대를 했고 본인이 신던 농구화에 또 사인까지 해서 선물을
예.
그렇죠.
했습니다.
저희 굉장히 그 어린이 팬들한테 굉장히 그 추억에 남을 거예요.
그렇죠. 예.
네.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네.
득점이 필요한 원주 DB. 두경민 오른쪽, 그리고 김현훈 건네줍니다. 허웅 빠져나오면서 쏩니다. 들어갔습니다. 허웅의 석점.
아, 네, 지금
자, 남아있는 시간은 24초. 점수차는 2점 차. 김낙현 바운드 패스 오른쪽 차바위 던집니다. 오, 반칙입니다.
상당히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자유투 상황이네요.
예, 1구 들어갔습니다. 차바위.
네, 아무래도 차바위 선수도 연패를 끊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감을 느끼고 던지고 있습니다.
예, 자유투 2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자유투가 들어간다면 동점. 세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아, 네, 전자련 선수를 보지를 못하고 있어요.
예, 82대 82 동점.
시도. 자, 이런 게 좀 들어가줘야 힘이 날 텐데 안 들어가네요.
예, 지금도 좋은 찬스를 만들었지만 좀 아쉽게 득점에 실패를 하네요.
예. 자, 지금은 끊어냈습니다.
좋아요.
오재현의 스틸. 자, 선배를 앞에 두고 득점!
오!
평생 기억할 만한 장면을 그려냅니다. 오재현의 득점 and one.
예, 역시 멋진 수비 이후에 좋은 득점까지.
야.
아, 오재현 선수 또 오늘 멋진 데뷔전을 치르네요.
네.
넘겨줬고요. 박영민이 빼줍니다. 자, 몸을 잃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오재현 정말 빠릅니다. 오재현!
오재현! 대단한 드리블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예.
지금 골 밑에서 자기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모습을
LG 같은 경우는 잘 마무리해야 되겠죠?
예. 임실에 뺏겼어요. 그리고 오재현입니다. 오재현, 오재현 들어갑니다.
네, 앞선에서 오재현 선수가 이렇게 간혹 1대1 수비에서 스틸을 하더라고요.
예.
네.
아, 스틸도 이 경기마다.